안녕하세요 여러분, 주다입니다. 제가 전에 여러분께 쉽겟이라는 직구 어플을 알려드렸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생각보다 중국 타오바오 사이트 이외에도 일본이나 미국 이런 직구로도 많이 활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이외에 이제 배송비가 사천 원대인 것들과 최근에는 이미지 검색 기능도 생겨서 언어적으로 이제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도 충분히 잘 사용하고 있다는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번에는 쉽겟 사진 검색 기능을 새롭게 런칭한 만큼 이런 서비스를 활용을 해서 꿀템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 끝에는 제가 구매했던 아이템들의 사진들을 여러분들이 캡처를 하셔서 똑같은 제품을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어, 첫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정말 많은 문의를 받았던 이 그레이 비니입니다. 쓰는 날마다 또 사진을 올릴 때마다 예쁘다고 이 비니 출처가 어디냐고 문의를 많이 주시더라고요. 평소에 저는 이런 빅 비니를 많이 구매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잡화류, 뭐 액세서리나 신발류를 정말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여러 개를 비싼 돈으로 살 바에야 좀 저렴한 제품들은 없을까 해서 이번에 쉽겟에서 찾아봤는데 네, 이 제품 자체가 정말 탄탄하고 무엇보다 핏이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사람들 한테 물어봤을 때 한 삼만 원 후반대로 생각을 하셨는데 저는 팔천 원에 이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이게 그레이랑 블랙 이외에도 다양한 컬러가 있는데 저는 일단 그레이를 먼저 구매하고 너무 만족해서 블랙도 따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영상에서도 보이시겠지만 블랙이랑 그레이 차이가 이 로고 부분 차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 로고 부분은 제가 사실 원래 이 그레이에도 같은 로고가 패치가 붙여져 있었는데 제가 가위로 이렇게 하나씩 조심히 뗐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블랙이랑 그레이를 받아보니까 느낀 게 블랙은 이렇게 쉽게 뗄 수 없는 약간 붙여놓은 형식이고 그레이는 실로 꼬맨 상태여가지고 제가 살살 가위로 잘랐었거든요. 확실하게 어떤 제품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겐 이 그레이로 추천을 드립니다. 그레이가 실제로 블랙 코디를 자주 하시는 분들에게 포인트 컬러로 주기도 예뻤고 무엇보다 코트에도 잘 어울리는 편이라서 그냥 모든 분들에게 다 추천드려요. 이렇게 많이 깔수록 더 머리를 노출 많이 해서 뒤로 넘기면 예쁜 소두핏으로 보이는 비니라서 이 제품이 팔천 원이라는 게 믿겨지지 않을 만큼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니까 정말 크게 느껴지죠? 실제로 정말 큽니다. <laughs> 정말 핏이 그만큼 예뻐서 여러분들 구매하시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 탑 원입니다. 네, 두 번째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정말 꿀템들은 액세서리, 바로 이 벨트류들인데요. 요즘 가을 겨울 트렌드로 빅 벨트 또는 더블 벨트라고 해서 두 개를 교차로 해서 코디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코디를 많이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여러 가지를 많이 구매하면 가격적으로도 너무 부담이 되기도 하고 또 벨트 코디를 맨날 맨날 하면 솔직히 좀 지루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거는 쉽게 사서 찾을 수 있겠다 싶어서 찾은 제품이고 이것들이랑 이 칭이 옆으로 이렇게 박힌 검은 색깔이랑 브라운 컬러 두 개를 구매를 했고요. 이 제품은 실제로 한국 쇼핑몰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정말 훨씬 저렴하게, 어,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은색으로 되어 있는 벨트도 있는데 이거는 여름에 개인적으로 좀 잘 어울리는, 데님에 잘 어울리는 벨트라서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으로 이 그냥 기본 또 블랙으로 이렇게 찡이 얇게 박혀있는, 이거는 더블 벨트로 코디하기 좋을 것 같아서 블랙이랑 추가로 화이트 계열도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구매를 해서 저는 삼만 원 후반? 예, 이렇게 모두 다 구매를 했는데요. 적게는 일단 오천 원, 그리고 많게는 만 이천 원 안에서 모두 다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외에도 그냥 핀터레스트에 돌아다니는 그런 벨트류들도 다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사진 검색 기능 이용해서 충분히 구매를 많이 하실 수 있다는 거 잘 활용하시길 바랄게요. 이 여러 가지 벨트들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은 바로 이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이 브라운 이 벨트인데요. 이 벨트 자체가 정말 탄탄하게 잘 제작이 되어서 브라운이랑 블랙 두 가지 컬러가 있었는데 다 구매하셔서 데님은 물론 그리고 그냥 sweatpants류에도 쿨하게 걸쳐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벨트는 꼭 구매를 하세요. 이게 저렴하게 다양한 액세서리들을 구매를 해서 코디를 다양하게 하면 할수록 좋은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이 비니랑 이 벨트를 먼저 같이 소개를 시켜드린 이유는 저렴한 가격으로 다양하게 살 수 있는 꿀템들이라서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을 합니다. 벨트는 정말 다양하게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디자인에 맞춰서 구매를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다음으로 제가 저번에도 소개시켜드린 우마미즘이라는 패딩을 이번 신상이 나왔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얇기는 했지만 지금 십일월 중순까지는 편하게 입을 수 있고 무엇보다 제품 자체가 되게 유연하고 부드러운 소재라서 기존에 이제 패딩을 입었을 때 갑갑함을 느끼시는 분들이 이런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이 colorway가 되게 다양하고 디테일이 많은 제품이어서 구매를 했는데 평일에 회사 갈 때 자주 착용을 하는 제품입니다. 저는 라지 사이즈로 선택을 했고 여러분들이 이제 중국 의류를 구매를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은 게 중국은 한국보다 실측 사이즈가 되게 많이 작아요. 그래서 정말로 중요한 거는 사이즈표를 보고 구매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제 사이즈표에 이제 한자가 적혀 있어서 해석하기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쉽겟 어플 안에는 자주 사용되는 그런 한자를 번역하는 기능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타 어플이나 타 사이트에 비해서 쉽게 어, 정말 구매를 할 수 있는, 그래서 쉽겟이 아닐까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우마미즘은 꾸준히 앞으로도 소개를 시켜드리고 제 개인 instagram에서도 다양하게 여러분들께 코디하는 사진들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한번 착용을 해볼게요. 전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했고 네, 이런 디자인입니다. 전 지금 이렇게 입어도 괜찮은 것 같네요. 제가 최근에 구매한 아디다스랑 같이 코디를 할 때 예쁜 것 같기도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그냥 가볍게 와이드한 팬츠를 자주 착용을 하는데 편하게 착용할 수 있고 진짜 정말 팔이 유연해요. 가볍고 그리고 경량 패딩 정도의 두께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어, 소개를 시켜드린 제품들은 저희가 정말 쉽겟을 이용을 하면서 꿀템들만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 제작을 해봤고요. 어, 제가 갖고 있는 구독자 시크릿 쿠폰이랑 더하여 최근에는 또 이벤트를 정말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사진 검색 기능 도입된 거랑 그리고 한자 번역 기능까지 다 있으니까 여러분들 똑똑하게 소비를 해서 다양하게 멋지게 코디할 수 있는 그런 날들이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이제 쉽겟 이외에도 제가 좀 더 다양한 유익하고 좋은 컨텐츠들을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